그립에서 한 주간 방송하는 상품들 중에 할인이면 할인, 제품이면 제품, 혜택이면 혜택! 그립의 엑기스만 모아 추천한다!
이건 꼭 사야 돼!
첫 번째, 낡고 불편한 신발들, 이젠 안녕! 1971년 미국에서 시작된 브랜드 락포트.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은 물론 발에 편안함까지 주는 락포트 슈즈. 최대 80% 할인된 상품도 있으니 일단 한번 신어보세요.
이건 꼭 사야 돼!
두 번째, 겨울이니까 신나게 달려봐야죠. 엘리시안 강촌 눈썰매 패키지, 최대 4인까지 가능한 패밀리룸 1박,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눈썰매장 이용권 3회, 뜨끈하게 내 몸을 녹여줄 사우나 이용권 2매까지. 이 모든 게 10만원대라고요? 12월 29일 수요일 21시 김태진님 채널.
이건 꼭 사야 돼!
세 번째, 쭈꾸미 마를 날 없게 해드릴게요. 허안나님의 시그니처 쭈꾸미, 한한쭈꾸미. 내 맘대로 구워먹고 볶아먹고 넣어먹고 싸서먹고 중독되는 매콤함에 키워드 알람 해놔야겠네요. 근데 이게 벌써 몇 번째 앵콜 방송이에요? 12월 30일 목요일 20시 허안나님 채널.
이건 꼭 사야 돼!
네 번째,
2022년에는 잘 풀리세요.
뭔가 깨끗한 감동이 있고 뭔가 더 도톰하고 뭔가 더 명품스러운 모두 잘 풀리는 집 되세요. 1월 2일 일요일 22시 문청진님 채널.
이건 꼭 사야 돼!
12월 5주차 꼭 사야 하는 이건 사야딜. 여러분, 2021년에 그립에서 가장 많이 팔린 브랜드 궁금하지 않으세요? 올해 가장 사랑받은 브랜드 특가전 탑10 브랜드 어워즈. 보기만 해도 할인 쿠폰이 쏙쏙. 2021 잘가소, 2022 어서 호랑.
하승진님의 먹방 데뷔전 그립 오리지널 시크릿.
전속 그리퍼들의 달콤살벌한 대결 마황 프로젝트까지. 이 밖에도 하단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인기 상품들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2022년에도 좋은 상품들, 좋은 가격에 방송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